도니 카페를 지나서 이제 우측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신축으로 생긴 도니 카페 있습니다. 우측으로 올라가 보면 아, 우측에는 전원주택이 있고요. 이렇게 기존의 전원주택들이 있습니다. 여름이어서 능수화가 예쁘게 피어있네요. 자, 이 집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네 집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수동면 운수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여름이어서 바로 앞에 요 산이 있는데요. 산하고 집하고 잘 어울리는 아, 산속에 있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은 아주 좋습니다. 한번 보시게요. 네, 이게 마당입니다. 마당이고요. 여기 텃밭 있습니다. 텃밭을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충분히 되고요. 바로 앞에는 이런 울창한 숲이 있습니다. 주변 한번 보시게요. 위쪽으로 이렇게 숲이, 산소리, 새소리 들리시죠? 이런 멀리 이런 숲이 있고요. 이렇게 주택입니다. 아담한 이 층 주택입니다. 밖에 이런 수도꼭지도 빼놓은 센스를 발휘하셨네요. 이 데크입니다. 안쪽에서 보는 이런 데크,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런 공간이 있어서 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들어가면 좌측에는 이런 정면에 이런 신발장 있습니다. 하얀, 하얀색으로 해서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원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멋진 샹드리에가 있고 거실에서 바라본 view입니다. 이렇게 어디 쪽에서 보시더라도 이렇게 녹지가 거실 가득하게 보이는 집입니다. 자, 그리고 아트홀입니다. 아트홀. 이 집은 음, 일 층은 거실과 안방과 주방과 화장실로 되어 있고요. 이 층은 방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에서도 이 전면 창으로 보면 이런 녹지가 침대를 놓고 누웠을 때도 이 녹지가 보이는 행복한 집입니다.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에는 드레스룸입니다. 안방의 드레스룸. 서재를 하셔도 되고요. 제, 제 생각에는 여기는 드레스룸을 하셨을 때 안성맞춤 그런 형태로 지금 집을 만드셨습니다. 이렇습니다. 네. 방 크기, 안방 크기 굉장히 넓고요. 드레스룸 크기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입니다. 주방. 여기 이 자리는 식탁 자리입니다. 식탁 자리고 주방에 냉장고. 여기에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이어서 깔끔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이런 다용도실은 세탁기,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충분히 세탁기 위에 다른 물건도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제 주방을 살펴봤고요. 어, 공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샤워부스, 넓은 샤워부스 있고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장점은 이 창문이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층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에 들어서면 우측에 자그마한 방이 있습니다. 이 장, 이 방도 녹지가 보입니다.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녹지가 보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일 층에 내려가지 않고도 충분히 어, 일을 볼 수 있는 화장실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 옆에 붙어있는 자루입니다. 이 층의 방 사이즈는 층계를 놓고 생활하기에 불편이 없는 그런 형태의 사이즈입니다. 위쪽은 다 원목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 이런 집의 특징들은 비 오는 날, 어, 습기를 머금어서 그 나무 향내가 집안 가득하게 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런 나무로 구성을 해요. 이 집의 가장 큰 특징, 앞에 녹지입니다. 여기는 운수리에 있기 때문에 남양주 수동 어, 면사무소에서 그렇게 멀, 멀지 않는 교통이 가장 좋은 곳이면서 실질적으로 이런 녹지와 가장 근접하게 있, 있는 어, 자연 친화적인 전원주택입니다. 조그만하게 전원주택을 생각하신 분들 여기 이 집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